네, 안녕하세요. 오렌지테레비 시청자 여러분, 알쓸신팁 투로 인사드리는 김성환 기자입니다. 오늘은 다소 신중하면서도 혹시 모를 나에게 있을 바로 사고 후에 이 보험사 직원과의 합의, 어, 이 과정에서 나의 주장을 올바르게 펼치면서 합의금을 조금 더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오늘은 정말 귀한 분 모시고 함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험사 편이 아닌 소비자와 피해자 편에서 일을 하고 있는 독립손해사정사 김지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개인적으로 저도 참 궁금한 부분인데, 교통사고가 딱 발생했어. 이렇게 교통사고가 딱 났을 때 이후의 처리 과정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는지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일반적인 교통사고 처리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사고 나면은 이제 피해자분들이 다치겠죠.
그렇죠. 네.
다치면 이제 병원에 가셔야 되고, 네, 이때 병원비가 드는데 이 치료비 부분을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지급 보증을 해줘요. 병원에서 발생되는 치료비를 보험회사에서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보증서 같은 거죠.
네.
그래서 피해자분들은 내 돈 들이지 않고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모든 치료비가 다 지급 보증되는 건 아니고, 내가 이제 육 인실이 불편해서 뭐 일 인실, 이 인실 이렇게 상급 병실을 쓰고 싶어서 내 의지대로 썼다.
네. 네.
혹은 내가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뭐 마늘 주사, 비타민 주사 이런 뭐 비급여 주사를 맞았다.
네.
이렇게 비급여 항목은 자기 부담이 생길 수는 있어요.
어, 온전히 다 받는 건 아니다.
네, 그렇죠.
상황에 따라 내가 돈을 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나에게 유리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이제 보험사와 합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때 알아야 될 몇 가지 좀 팁이 있을까요?
일단 교통사고를 제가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세 가지로. 네.
네, 첫 번째 경상, 가벼운 부상이죠.
경상, 네.
그 다음에 중상, 중한 부상이죠.
중상,
그 다음에 사망, 이렇게 나눠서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네.
경상이라고 하면 이제 가벼운 접촉사고, 근데 누가 봐도 뭐 범퍼도 이상이 없고 그런 사고들, 예, 그런 사고들을 말하는데, 이렇게 경상사고인 경우에는 조기 합의를 하시는 게 금액적으로 유리합니다.
<laughs> 네네. 아, 미리 좀 빠른 시간 내에 합의를 보는 게 유리하다.
네.
네네.
처음에 보험사 담당자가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안부도 물어보고 합의금 얘기를 꺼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입원 치료는 하지 않고 통원 치료하는 경우에 보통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때 담당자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그 금액에서 백만 원 더 주면 내가 당장 오늘 합의하겠다. 그리고 그 이후의 치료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어. 아, 그런 식으로 적정 수준을 제시를 해서 미리 어, 이렇게 흔쾌히 맞춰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소액 담당, 대부분의 교통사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경상입니다.
네. 아, 구십 퍼센트 이상은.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사건이 많겠죠. 그래서 경상을 담당하는 자동차 보험 담당자가 음. 매달 받는, 배당받는 건수가 백 건에서 백오십 건 정도 돼요.
<gasps> 너무 많은데요? 네, 하루에 몇 건을 처리해야 되는 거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 전화로 이렇게 합의 종결을 하는 겁니다.
아, 빨리빨리 일을 처리를 해야 또 다음 배당을 받고 하니까.
네.
근데 담당자 입장에서 어쨌든 뭐 다섯 건 이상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피해자가 금액을 제시하고 이 금액, 이 조건 맞추면 합의를 하겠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얘기를 해주면 담당자 입장에서는 이제 한 건 덜 수 있는 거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금액을 올려서라도 합의를 진행한다는 말입니다.
네. 그렇죠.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잘못 알려져 있는 게 뭐 통원 치료 길게 해야 된다, 오랫동안 시간 끌면 합의금 많이 준다, 그런 설들이 있는데 저 같으면 그렇게 일 년, 이 년 병원 갈 노력보다 그냥 조기에 그냥 백만 원 더 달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냥 빨리 받고 일상생활 복귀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그렇다면 왜 보험사는 합의를 빨리 해주려고 하고 싶어 하는 건가요?
아, 네. 그 보험사의 생리를 아셔야 돼요. 이게 자동차 보험회사는 전부 손해보험회사거든요.
네.
손해보험은 생명보험과는 다르게 이제 손해액을 빨리 확정지어야 유리한 측면이 많아요.
음.
그래서 자동차 보험 보상과에서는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실적, 금액을 적게 주는 실적, 물론 이 실적도 중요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빨리 사건을 종결하는 실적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예, 그렇죠.
아. 네. 중요하다. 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경상이 아닌 중상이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할까요?
네, 중상인 경우에는 이제 치료 기간도 길고 내가 뭐 골절 부상 입었다 이랬을 때 중한 부상, 이때는 합의금이 당연히 경상보다는 많아야겠죠.
음. 그렇죠. 비용 자체가 올라가니까요. 네.
뭐 입원 기간 동안 일 못한 기간도 많을 테고, 그 다음에 장애가 생긴다면 장애도 보상을 받아야겠죠.
네. 네.
제가 최근에 처리했던 사건 중에 보험사에서 팔백만 원을 제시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장애평가가 안 된 거예요.
어.
저희가 장애평가 해가지고 청구한 결과 사천오백만 원 정도 받으신 사건이 있거든요.
오, 차이가 컸네요.
이렇게 중상인 경우에는 손해액을 산정하기에 따라서 많게는 수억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후유장애와 관련해서 보험사와의 분쟁이 원래 많은 편인가요?
네, 그렇죠. 자, 이게 왜 그런가 하면 그 다친 환자, 피해자 입장에서 내가 다친 정도를 이제 전문의가 후유장애 평가를 하게 돼 있거든요.
어. 네. 네.
근데 전문의마다 판단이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의사분은 이제 좀 보험회사에 유리하게, 그러니까 좀 장애가 없거나 좀 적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교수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의사는 이제 보험사 의견과는 다르게 좀 후하게 인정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누가 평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 손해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제 보상받고 싶으시다면 내 편에서 잘 써줄 수 있는 그런 의사분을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후유장애 이외에 분쟁의 소지가 있는 항목은 뭐 딱히 뭐 없나요? 아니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항목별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휴업 손해라고 해서 우리가 입원 기간은 일 못하지 않습니까? 그 입원 기간 동안 휴업에 의한 손해를 보상하는 항목이 있어요.
음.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오십 일을 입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오십 일 입원하면 오십 일만큼만 산정이 되겠죠.
네.
내가 휴업 손해를 더 많이 산정하고 싶다고 해서 내가 오십 일 입원한 걸 육십 일, 칠십 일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 그건 안 되겠죠. 네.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간병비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자동차 보험 약관 기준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다리 다쳐서 뭐 삼 급 부상이다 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약관상 삼십 일이 인정이 돼요.
네. 음.
삼십 일치까지 준다는 얘기죠. 근데 내가 입원을 오십 일 했어.
네.
근데 오십 일 입원했으니까 오십 일치 간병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오십 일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오, 그러네. 어.
삼십 일까지 주게 돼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크게 분쟁 사항이 없어요. 근데 아까 앞서 설명드린 후유장애 부분은 누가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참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중상사건에 있어서는 후유장애 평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한 가지 경우의 수가 더 남았죠.
예.
아, 사망. 아, 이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피해자인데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렇게 돼서 이제 과실 부분에 있어가지고 실제 사고 사실과 다르게 이제 경찰 조사가 돼가지고 유족들이 보상을 올바르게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불, 오히려 더 불리하게.
뭐 무단횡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단횡단이었다, 혹은 갑자기 차 뛰어나왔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의 과실이 많이 잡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음. 네.
가해자는 당연히 본인한테 유리하게 진술을 할 테니까요.
그렇겠죠.
아까 중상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유 장애 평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망사건의 경우에는 어쨌든 돌아가셨기 때문에 후유장애 평가할 이유는 없죠.
중요하다고. 네.
어쨌든 생명이 끝난 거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분쟁 사항이 적은 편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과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분의 소득, 이 과실과 소득만 크게 따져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분쟁거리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교통사고 피해자로서 손해배상을 받을 때 이 손해액을 산정하는 방식이 자동차 보험 약관에 의한 기준이 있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소송 갔을 때 법원에서 인정하는 소송 가액 기준이 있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소송 가액으로 산정하는 게 자동차 보험 약관 기준보다는 유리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아, 소송 가액으로 산정을 하는 게 더 유리하다.
네, 네.
어.
근데 이 사망사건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도 소송가액 기준으로 산정을 해주기 때문에 예, 보험약관 기준으로도 산정해 보고 소송가액 기준으로도 산정해 본 다음에 유리한 쪽을 골라서 보험회사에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음. 자, 그렇다면 소송 가액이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금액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특인율이라는 걸 적용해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줘요.
네. 아, 특인율. 어.
예, 제가 특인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동차 보험회사는 사실 소송하지 않고는 소송가액으로 산정을 잘 안 해주는데, 특히 사망사건 같은 경우에는 좀 뻔하니까 이제 특인 제도를 이용해서 하는데, 특인 제도가 소송을 하지 않지만 소송 예상 판결 금액 기준으로 산정을 해서 유-, 유족한테 지급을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이때 예상 판결 금액의 백 퍼센트를 산정해서 주는 게 아니고 뭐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요 정도 사이에서 지급을 하는데, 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이제 특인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솔직히 좀 머리가 점점 이제 좀 복잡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죠? 예.
조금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신다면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사망사고에서 이제 법원에서 우리가 소송을 통해서 판결 받았을 때 예상 판결 금액이 뭐 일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근데 특임률을 구십오 퍼센트 적용하면 얼마죠?
구천, 아, 오백만 원, 뭐 그 정도, 구천만 원, 구천오백만 원.
그렇죠.
조금 낮아지겠죠.
소, 네, 소송하면 일억 나올 것 같은데 구십오 퍼센트 적용하면 구천오백만 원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여기서 유족분들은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실익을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인데 내가 소송 가서 일억이 실제로 나와요.
어. 네.
근데 소송하는 데는 비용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변호사 비용도 줘야 될 테고요. 그 비용을 뺐을 때 구천오백보다 많다면 소송 실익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검토를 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뭐 소위 차 떼고 포 떼고 했을 때 구천오백보다 작다면 굳이 소송하지 않고 예, 보험사가 산정한 구천오백만 원을 받는 게 이득이겠죠.
아. 네. 굳이 할 이유는 없겠죠. 네. 음.
그 부분은 이제 금액이 커질수록 이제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일억과 구천오백만 원이 아니라 뭐 십억과 구억 오천이면 오천만 원 차이는 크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소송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죠.
어, 정말 신중해야겠네요. 네.
네.
음. 근데 또 이 손해사정사 뭔가 한두 번쯤 들어봤을 법한 단어인데 되게 낯설어요.
네.
네. 어떻게 알아보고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 손해사정사 알아보시는 방법은 다양한데, 일단 대표적으로 보자면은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고 싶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발목 골절 부상을 입었어요. 교통사고로. 그랬을 때 내 합의금이 궁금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교통사고 발목 골절 합의금 이렇게 네이버나 구글 같은 포털에서 검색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 사건 수임을 위해서 홍보 차원에서 그런 정보성이 있는 글들을 많이 작성해 두시거든요.
네.
그런 글들이나 영상 보면 대부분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글이나 영상을 보시고 상담받아 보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그 연락처로 이제 상담받아 보시면 되죠.
어, 그렇다면 검색해서 상담을 받았을 때 유의할 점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어느 정도 내 합의금이 어떻게 산정되고 어떻게 진행되고 이런 부분들을 숙지하고 상담을 받으셔야 그 상담받는 시간도 줄어들고 내가 이해하는 폭도 넓어질 겁니다.
아, 확실히 최대한 많은 또 검색을 통해서 좀 다양한 정보를 숙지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죠. 피해 보상 받는 거는 피해자 당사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많이 알고 있어야 당연히 좋겠죠.
네.
네.
음. 네, 오렌지테레비 시청자 여러분, 알쓸신팁 시즌 투 오늘은 이 보험사와의 합의 시 우리에게 조금 더 유리한 방법으로 어, 이끌어낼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